형판을 예쁘게 다듬어서 이렇게 잘 넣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빈 곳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크게 빈 곳이 없으면 이 형판을 사용하도록 할 텐데요. 설명했던 대로 형판을 테에 꼈을 때 조금 크거나 작은 거는 무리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평선이 잘 맞는지를 봅니다. 만약에 많이 틀어져 있다면 다시 가공을 합니다. 알자가 귀 쪽에 가는 게 원칙이긴 한데 코 쪽에 갔다 하더라도 여기다 귀 쪽이라고 마크를 하고서 그냥 가공하면 무리가 없습니다. 오늘의 처방 렌즈 값은 오른쪽 왼쪽 다 양안 플러스 영 점 이오에 난시 마이너스 일 점 이오 백팔십 축에 해당하는 렌즈를 한 벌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안경 렌즈는 굴절률 일 점 오육짜리 렌즈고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미리 인점을 찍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이오에 마이너스 일 점 이오 렌즈 미터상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여질까요? 백팔십 축이니까 두 개를 더한 게 축으로 보여진다고 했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이오에 마이너스 일 점 이오인 더한 마이너스 일이 백팔십 축에서 보여질 거고요. 구십 도 차이가 나는 요 경선에서는 얼마가 보여지죠? 플러스 영 점 이오가 보여질 겁니다. 제가 그림을 간단히 그렸지만 수동 렌즈 미터로 측정을 했을 때 어, 구십 경선에서는 플러스 영 점 이오, 경선에서는 두 개를 S와 C를 더한 마이너스 일 디옵터가 보여지게끔 인점을 합니다. 세 개의 빨간색 점이 찍힐 거고 그 중에 가운데 있는 점과 광학 중심점을 일치시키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피디가 삼십이, 왼쪽은 삼십, 그리고 오에이치는 이십삼 밀리미터로 가공을 합니다. 이 오에이치, 피디와 오에이치는 피검사자 측정값을 여러분이 측정했다는 가정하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형판을 낀 상태에서 봤을 때 오른쪽 피디가 삼십이죠. 이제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서 피디 양쪽으로 나눠서 P 있는 것도 있고 또는 그냥 하나로 되어 있는 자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십이라고 하니까 요 가운데 요 선을 기준으로 같은 거리인 여기까지 삼십이, 오른쪽 렌즈를 형판을 바꿔서 왼쪽까지 삼십 이렇게 인점을 찍을 예정입니다. 먼저 삼십이부터 찍어볼까요? 십이니까 한 사십에 해당하는 사 센티미터가 가운데, 가운데 온 거 기준으로 삼십이니까 하나, 둘, 셋, 삼십이. 요 라인에 오에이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에이치는 이십삼 밀리미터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십삼 밀리미터는 그러니까 피디가 잰 곳에서부터 내려옵니다. 간혹 여러분들이 헷갈려서 먼저 오에이치를 찍고서 피디를 찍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피디 단안으로 찍은 다음에 오에이치 내려옵니다. 요 라인에서 이십삼인데 여기서 잠깐 우리가 오에이치가 이십삼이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인점하는 건 여기서 영 점 오 밀리미터를 더한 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인점을 하게 되죠. 그 이유는 왜 그렇죠? 예, 맞습니다. 가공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홈의 깊이를 고려를 해서 이십삼 점 오, 제가 보기에 이십삼, 영에 해당하는 교차점, 이 교차점과 단안 피디의 교차점, 수평, 수직, 요 위치가 결국 오른쪽 렌즈의 단초점 렌즈의 설계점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오른쪽이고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오른쪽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왼쪽으로 P가 삼십, 왼쪽은 오에이치 이십삼이니까 이 형판을 태에서 분리를 해서 보통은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겨서 갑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표시를 했지만 표시를 안 해도 뒤집어서 쓰면 이쪽이 마킹이 돼 있을 거고, 어, 똑바로 했을 때는 이 뒤쪽에 마킹이 돼 있었겠죠. 제가 한번 껴보죠. 형판은 이 정도면 큰 무리가 없이 껴졌고요. 피디부터 보죠. 피디는 왼쪽이 삼십이었죠. 그러면 헷갈리지 않게 영에서부터 갈까요? 육, 육을 가운데 두고 저는 이렇게 갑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여기 육을 놓고 여기 삼까지를 갔을 때 삼십으로 가면 되겠죠. 여기가 왼쪽에 피디일 것이고 오에이치는 여기서부터 이십삼 내려줍니다. 이십삼 점 오로 찾아온다고 했었죠. 이게 원래는 이십삼인데 우리가 홈 깊이를 고려해야 되니까 요 밑에 조금 더 아래쪽 영 점 오만큼 삼 점 오로 가는 게 맞겠죠. 교차점이 잘 보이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곳과 이곳의 교차점 왼쪽 됐나요? 그럼 이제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일단 이거 삼십 맞나? 네, 삼십이 맞네요. 맞고 오에이치도 이십삼 맞네요. 왼쪽 해봤으니 이제 오른쪽으로 형판을 넘겨서 보도록 하죠. 오른쪽 삼십이 맞고요. 이십삼 점 오 형판의 설계점은 원하는 설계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추출기라고 하죠. 흔하게 말하는 흡착반을 붙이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